아니 나 드레이븐이야 얘들아. 근데 패치가 됐기 때문에 된다는 거. 패시브가 모이면은 결국에 나중에 한방들이 세질 수 있다는 거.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네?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식사 데이트풍? 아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 그 뭐랄까? 그러니까 여캠들은 식사 데이트 풍을 해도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왜 해도 되냐면 이게 보통 남성분들이 쏠 거 아니야. 그럼 그 데이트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캠이라고 하면은 막 진짜 몸매 좋고 얼굴 이쁘고 하니까 그 데이트로 인해서 그 값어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 근데 나는 식사 데이트가 아니라 차라리 PC방 데이트를 해야지 단가가 맞아요. 나랑 식사해서 뭐 할 건데 남자 새끼들이. 니네들 나랑 식사해서 뭐 할 거야? 뭐 하게 나랑 밥 먹어서. 맞잖아. 의미가 없어요. 어? 식사 데이트는 나랑. 그래서 나온 게 만나진 않고 그냥 듀오만 하자. 듀오권. 이러면은 나는 가치가 있거든. 나랑 듀오하는 건 가치가 있잖아. 근데 나랑 식사 데이트에서 뭐 할 거야 나랑. <laughs> 뭐 하게. <laughs> 밥 먹으면서. <laughs> 나 그렇고 <laughs> 나랑 밥 먹으면 밥맛 떨어질걸? 나 앞에서 깨작깨작. <laughs> 아 그리고 3분 있다. 아 배부른데 그만 나가면 안 될까? 나랑 밥 먹고 싶어요? 나랑 밥 왜 먹냐고. 어? 나랑 밥 먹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님들. 식사 데이트 해가지고 그냥 듀오권이나 해가지고 같이 게임이나 하는 거지. <laughs> 나랑 밥 먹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안 넣는 거예요. 룰렛이요? 그냥 중단했어요. 프리시즌부터 다시 넣을게. 어때요? 프리시즌에 할 거 없으니까 듀오나 하자. 얼마 전에 카르마 하실 때 상대편 쓰레쉬였어요. 듀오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서 친추 보냈는데 친추 불가능입니까? 아이디가 뭐예요? 근데 도구로 쓸만 하려나? 실력이? 요즘 도구가 좀 필요하긴 한데. 아 왜냐면 요즘에 유튜브 영상 찍어야 되는데 좀 쓸만한 도구가 필요하긴 해요. 말 잘 듣는 애로. 김미도구 쓰라고? 아 너 언제 왔어 김미도? 쟤 소리 소문 없이 와가지고 이럴 때 꼽사리 딱 끼더라. 아 진짜 대단해 너도. 진짜. 아 진짜 소리도 안 들리게 조용히 와가지고 필요할 때 딱. 근데 김미도구는 좀 쓰기 힘들지 않을까? 좀 그렇지 않을까? 아, 근데 미도야 너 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더라 너. 유튜브에서. 유튜브 사람들이 좋아하지. 뭘 누가야 뻔하지. 야 유튜브 사람들 아니면 널 누가 좋아해. 뭐 너 좋아하는 사람이 뭐 많은 것처럼 말한다? 너 좋아하는 <laughs> 유튜브 사람들이 너 좋아하지. 누가 보면 뭐 다 좋아하는 줄 알겠어 자기를.
그래, 드레이븐. 너처럼 보상 심리로만 가득한 사.
뭐라고? 지금 도발한 거냐? 근데 좀 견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나가가지고 이런 거 할 줄 알아요 에브님? 이런 거? 룰루가 지금 앞무빙을 안 하고 있는 게 느껴지세요 님들? 1레벨에 레오나면은 앞무빙을 더 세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앞무빙을 지금 좀 사리고 있는 게 느껴지십니까 님들? 수호자인데? 이게 느껴져야지 서포트를 잘하는 거거든. 레오나가 물어봤자 우리가 이기거든. 왜? 드레이븐이니까. 이제부터는 견제하기 힘들지. 레오나가 칼 던지면 물면 조금 아프지. 그래도 2레벨은 이겨요.
3레벨부터는 좀 힘들어. 레오나 갑바 생기니까. 근데 2레벨 때는 레오나한테 물려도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룰루가 앞에 나가서 칼 맞아도 수호자 갖다 그냥 버텨지는 정도라고 해야 되나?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cleanse 써버렸네.
안 미안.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둘 다 플 썼죠? 나 잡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룰루님이 실수하신 게 뭐냐면은 레오나 가장 약한 1레벨 때는 견제 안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오나를 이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2레벨 때 견제 안 했죠? 그러니까 레오나가 피관리가 잘 됐으니까 3레벨 때 들어왔을 때 물리잖아. 그러니까 이 구조를 알아야 돼. 지금 룰루님 모르는 거야, 이 구조를. 그래서 다이아인데 알아야 되는데, 다이아면은. 나는 룰루님이 서포 유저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전적 검색해보면 서포 유저, 다이아 서포 유저면은 요 정도는 알거든요. 그냥 집 가서 흠낫을 사와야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님은 이제
끊겼네.
완벽하다면 또 나지.
또 끊겼네 이거. 서포 유저라고요? 이것도 원래 서포터가 막아주는 게 정석이긴 한데. 이거 들어온다? 물면 그거 해라. 그래서 원래 서포터가 오면은 라인을 상대 미니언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게 좀 견제를 해줌과 동시에 원딜 집 가는 걸 지켜줘야 되는데 그냥 올라갔죠?
고통을 맛보여주지.
그러니까 나 귀환 끊겼지? 레오나가 여기까지 따라와가지고 거기다가 라인 프리징 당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사소한 서포 차이가 계속 나는 거지. 아, 요즘 게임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자꾸 분석만 하게 되네, 게임을. 이게 질게임을 해야 되는데 이게 빡게임 시즌이 되면 문제가 뭐냐면 내가 질게임을 안 하고 게임을 분석만 하고 있어, 하루 종일. 그냥 병이야, 병. 두 분이 BF를 간다고요?
움직일 거면 이 정도.
절정이 아니라? 절정 가도 되고 흠납 가도 되고. 이제 파밍하기 힘들겠다. 나 아까 cleanse도 힐인 줄 알고 써버려가지고 이제 룰루 아마 뒤에만 있겠네. 겁먹어가지고
난 너무 잘하잖아.
사려야겠다. 빠져 있을게요. 상체 지금 오랫동안 싸우고 있는데 50이 없죠? 그건 무슨 뜻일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슨 뜻일까? 50이 어디 있는 걸까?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저렇게 오래 싸웠는데 50이 없다는 거는 bottom에 있을 확률이 이제 한 70%? 이게 처음에 LOL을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은 대각선의 법칙? top에 정글이 안 보였으니까 우리 정글이 있으니까 bottom에도 있겠네? 하고 사려. 근데 사렸는데 상대 정글은 안 보이잖아요.
제투들 마시지.
왜냐면 갱을 안 당했으면 안 보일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 괜히 사렸네, 손해만 봤네 라고 생각해서 다음번에 이제 안 사려. 이러면 죽는 거예요. 50은 여기 있어요 지금. 그냥 맵에 안 보일 뿐. 50은 여기 있습니다.
강필 물결표님.
여기 있잖아.
완마띠빠 석현씨 유튜 구독해놓고 한.
이게 그냥 맵에 보이지만 않았을 뿐이야. 그냥 보이지만 않았을 뿐 맵에. 와드가 없으니까. 50은 bottom에 있었다는 거 아까부터. 파밍하다가 패시브로 한번, 패시브가 버프 됐으니까 어차피 스택 많이 모으면은 한 방 보기 좋거든요. 스택으로 한 방 볼게요 그냥. 빨리 때려서 먹자 그냥.
불을 때려야지.
보여도.
아, 네, 궁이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은 어디 있나?
다행이다, 요네 살아서. 용 좀 무리긴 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피가 안 나네. 템이 흡납밖에 없어서. 이런 거 그냥 대놓고 지나가는데 못 잡는 거 너무 좀 열받는다.
들리나? 죽음이 부르는 소리게.
의문사 보여달라고? 나도 의문사 해보고 싶다. 근데 지금 흡납밖에 없어가지고 궁을 한번 킬 한번 세게 먹어보자.
잠깐 감탄할 시간.
지금 궁 데미지가 235죠? 그러면은 갔다 오고 400이지? 거기다 패시브 데미지 200이지? 그럼 600, 피 600에 궁 쓰면 죽는 거거든요? 방어 깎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한 500 정도, 평타 들어간 것까지 하면은 진짜 넉넉 잡아 피 600에 궁 쓰고 평타 치면 죽어요. 넉넉 잡아. 대충 계산하자면 피 600. 그러면 원딜 피가 지금 몇이려나 제가? 3이라 온 피 좀 볼게요. 3이라 피가 지금 1000이거든요? 아, 근데 이거 뭐야? 뭐 없나?
완벽하다면 또 나지.
뭐 그냥 이게 궁도 빗나가고 칼도 빗나가는데 뭐 없나? 뭐가 없네. 좀 서운한데?
예.
도끼 풀고 때릴게요. 이거 밀면 안 될 것 같아. 레오나라서, 레오나는 라인 땡기면은 좀 대처가 쉬워지거든요. 이거 밀면은 무조건 죽을 것 같아 그냥.
고통을 맛보여주지.
피가 안 다냐?
난 너무 잘하잖아.
50이 근데 bottom만 좀 보는 것도 있다. 상황이 좋지가 않네. 이번엔 cleanse 나왔으니까 cleanse도 달아봅시다. 좀 생존에 신경 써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봐.
드레이븐이라 그런가? 좀 bottom만 보네. 패시브 터질까봐 그런지. 패시브 거의 300 되겠네. 이러면 피 700까지 한 방에 죽는 거거든요? 점점 패시브 오르고 있어. 파밍을 할 수가 없다.
난 그렇게 못해.
포탑 방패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제대로 빨았다 그래도. Cleanse 괜히 썼네. 추격해서 킬 달라고 쓴 건데 패시브 일단 터져서 얼마 벌었냐? 한 방에 559원. 이게 인생 역전이지. 한 방에 559원.
어디
이게 돈 들어오는 게 일단 킬 먹으면은 패시브에 곱하기 2골드. 근데 거기다가 25원 더 줘요. 킬 딸 때마다. 그러니까 6렙 때 킬 따는 것보다는 중첩을 모아가지고 궁 데미지를 올린 다음에 6렙 때 갑자기 궁으로 킬 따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거지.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지.
이제는. 원래는 무조건 이제 그냥 킬 먹어야지 무조건 좋았는데 이제는 생존에 신경 쓰면서 6레벨 때 궁으로 깜짝 킬 먹는 게 훨씬 나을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바뀌었어요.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원래는 무지성으로 그냥 아플래시 그냥 타워 맞으면서 킬 땄어야 되는데 이제 좀 바뀌었어요.
완벽하다면 또 나지.
플레이 스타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근데 갑자기 왜 하체에서 하고 그래? 상체에서 잘 이기고 있다가 50 페이스에 말렸네, 에코도. 아니 여태까지 상체만 내내 보다 갑자기 왜 bottom 와서 박어.
난 뭐 하는 데마다 피.
그냥 상체 계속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에 레오나 혼자 갔다가 죽었네. bottom을 따야 되는데 별로 안 하고 싶네요. 뭔가 느낌이 그냥 별로 그냥 뭐 안 하고 싶은 느낌이야 그냥. 이거 궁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게 정수 가지 말고 징수 갈까? 궁 데미지 제대로 박히게? 마지막에 처형딜로 5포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해보자 한번. 아, 원래는 정수가 맞는데 징수가 이게 궁 데미지랑 시너지가 좋으니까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봅시다. 또 좋을 수도 있으니까. 본캐는 방송 안 할 때 하고 있어요. 지금 1차 깨달음 왔어요. 지금 실력의 안정화가 됐다 그래야 되나? 이제 랭게임을 할 때 좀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편할 거야. 예전에는 막 쓸데없이 막 죽고 그랬는데 이젠 뭐랄까 그냥 보인다고 해야 되나?
누가 날
내가 안 죽는 각이? 내가 생존할 수 있는 이런 각들이 좀 보여요. 1차 깨달음. 2차 깨달음에는 이제 킬각이 보이는 거야. 빈틈의 실 이제 보이는 거지.
질투들 마시고
그리고 이제 3차 깨달음 할 때는 이제 게임을 이기는 각이 보이는 거지. 이게 3차 깨달음까지 왔을 때 비로소 이제 협곡을 지배할 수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나 라인 먹고 있는데 왜 자꾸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야, 근데 나를 핑 찍으면 안 되는 게 얘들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너네 bottom 안 봐주지?
감탄할 시간을
그럼 나 bottom 라인 못 밀지? 그럼 나 받아 먹어야 되지? 그리고 니네끼리 싸우면 어떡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니네는 배려심이 없는 거야. 니네는 진짜 진짜 이기적인 거야. 싸우고 싶으면은 bottom 라인부터 봐줘가지고 밀게 하고 싸워야지 나를.
드레이븐 진가를 빛내줄까?
내가 어떻게 가? 그래, 룰루가 안 해. bottom push를 하고 해야지. 무슨 니네끼리 그냥 냅다 싸워버리면 어떡해. bottom 봐주지도 않고 bottom 밀지도 못하는데 정글 top만 가놓고 내내 게임 내내 그렇게 모든 라인을 밀고 봐주고 한타를 열 순 없지 않아?
뛴다.
아니 봐봐요. bottom 쪽에 싸울 거야. 그럼 bottom 쪽 미드 쪽 시야 잡으면서 푸시 주도권을 주고 싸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럼 top은 밀리겠지.
완벽하다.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내가 싸우고 싶은 라인을 유리하게 해놓고 싸워야지. 그게 정글의 역할이지 그게. 그럼 반대쪽은 사려주고.
최고야.
에코 궁 조금만 뒤쪽에 쓰지. 예상해가지고 서 있는 곳에 쓰지 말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막타 쳤어야 되는데. 바론?
처치했습니다.
아, 바론 진짜 개오바긴 한데 또 될 것 같기도 해. 뭔가 느낌이 막 그런 느낌 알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나 드레이븐이야 얘들아. 나 킬, 아니 나 드레이븐이야 얘들아. 근데 패치가 됐기 때문에 킬을 안 먹어도 된다는 거. 패시브가 모이면은 결국에 나중에 한방들이 세질 수 있다는 거. 패치가 됐기 때문에 킬을 조금 못 먹더라도 그렇게 후지진 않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패시브 스택 모아가지고 한 방에 터트리면은 뭐 50 같은 애 한 방에 터져봐. 그럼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징수하고 궁 같이 터지는 거 보고 싶네.
내가 너무 많아.
이렇게 굴려가지고 용만 먹어도 이득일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방금 풀 썼나 레오나? 안 맞았지 궁? 정확히 날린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50 한번 이렇게 방금처럼 쳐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그냥 용 먹자 깔끔하게. 이게 내가 이번 판에 할 수 있는 전부인 것 같아. 내가 캐리하는 약간 게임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먼저 앞에 나가서 설치고 이러는 게임이 아닌 것 같아. 내 뒤쪽에서 그냥 애들 끊어주고 말뚝딜 넣어주고, 룰루가 나한테 버프를 주는 게 아니라 룰루가 다른 애들한테 줘야 돼. 요네하고 에코. 내가 봤을 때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나도 좀 캐리를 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애들 50 탈론 3이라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냥 죽을걸 나? 앞에 있다가 잘 커가지고 50 탈론. 내가 요네하고 에코가 들어갈 때 50 탈론 둘 중 하나 끊어주고 프리 딜 들어갈게요. 사실 이제 마음 같아서 매드 무비 찍고 싶은데 그럼 게임 질 것 같아서. 궁이랑 징수랑 같이 안 터질려나? 그러고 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빨리 탈걸. 좀 더 맞고 탈라 그랬는데 일부러 그 쉔 사르라고. 아, 그래 바로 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이긴 게임인데 또 던지네? 완전 이긴 게임인데. 아, 풀 바로 탈걸 그냥.
포탑
요네가 좀 급발진이 좀 있네 플레이가. 드레이븐 확실히 1tier deck이 글렀다. 이게 돌진 조합이 좀 약해. 이런 돌진 조합. 이게 탈론, 50 이런 애들처럼 막 치고 들어오는 애들한테 너무 약해.
억제기가 있습니다.
특히 50한테 좀 약한 것 같아. 1tier deck인 글렀어 얘는. 꼬라지 보니까. 쟤 왜 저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요네가 살았네? 바로 먹어야지 바론. 야, 억제기 하나 밀 거야? 바론을 먹어야지? 좀 크게 봐야지 게임을 얘들아. 용도 먹어야지 용도. 뭘 줘야 돼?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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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서 박어 어떻게든. 뭐라도 해봐 뭐라도. 이런. 뒤에 탈론 올 텐데. 잡았다 이거.
그래, 뭐라도 해야지. 얘네도 급하게 온 건데. 맞았으면 죽었으려나? 궁 터지면서 징수 터져서 죽진 않았겠지? 근데 탈론이 되게 약하네? 한 3대쯤 죽겠는데? 좀 한번 깝쳐볼까 이제? 나도 잘 컸는데? 근데 깝치다 게임 지면 어떡해요? 50 들어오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깝쳐도 될 것 같은데?
더블
야야야야, 조심해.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이 새끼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 새끼들 이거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쟤, 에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이 새끼 진짜
치킨버거 말라님
소환.
존나 열받게 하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 새끼 진짜. 와, 나 진짜 씨. 와, 진짜. 와.